나가는 육성입니다. 미보에서 내보내고 있는 육성이에요. 오케이. 이십팔 초가 지나고 있는데 미보에서 나가는 육성입니다. 그리고 자, 이제 바꿀게요. 아이폰으로 바꿀게요. 아이폰. 자, 지금 아이폰으로 막 바뀌었습니다. 아이폰으로 바뀐 다음에 어, 음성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Using iPhone microphone. 어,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중이에요. 자, 이제 아이폰에서 나가는 소리이기는 한데 어, 아이폰 직접 스피커가 아니라, 왜냐면 자, 아이폰에서 지금 거리를 멀리 떨어뜨리면 음성이 잘 안 들리죠? 안 들리죠? 조금씩 들리나? 더 멀리 가면 잘 안 들리죠? 그런데 어, 여기 핀 마이크, 핀 마이크를 연결하겠습니다. 핀 마이크 라인하고 연결되어 있는 핀 마이크를 연결해서 음성 테스트를 할게요. 연결합니다. 자, 연결했습니다. Using iPhone, iPhone mic input, 마이크 input을 했어요. 자, 이제 들리나 봅시다. 제가 멀리 갈게요. 아직은 아이폰 옆에 있습니다. 지금 음성은 아이폰에서 나가는 겁니다. 아이폰에서 나가고 있는 건데, 이제 제가 테스트 하려고 하는 건 아이폰에서 많이 떨어져 있으려고 해요. 얼마큼 많이 떨어져 있냐면 아주 많이 떨어져 있으려고 합니다. 잠깐만요. 어휴, 길이가 너무 길어가지고 선이 꼬였네. 엄청 길지만 이거 다 갈 필요 없이 얘를 들고 한번 멀리 가볼게요. 자, 이제 줄을 질질 끌고 멀리 멀리 갑니다. 목소리가 깝! 아이고, 나의 아이폰이 떨어졌네요. 자, 아이폰은 떨어졌으나 내 목소리는 크기가 달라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같았으면 좋겠는데, 자, 핀 마이크를 어, 넥타이 쪽에, 넥타이 핀 마이크 쪽으로, 핀 쪽으로 놨는데 얘를 살짝 더 올려볼까요? 최대한 목 있는 데까지 올려볼까? 자, 목 아래까지 보기가 싫지만 올렸습니다. 조금 더 나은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다시 나의 아이폰 있는 쪽으로 줄을 감고 갑니다. 아이고, 내 아이폰이 결국에는 떨어졌습니다. 기스가 났나 한번 볼까요? 아휴, 기스가 났나? 아, 할 수 없죠. 방송 마칩니다. 아, 아니다. 지금 스피커, 그러니까 스피커를 켜놨었네. 그러면 그 스피커 때문에 이게 테스트가 잘 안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핀마이크 한 상태에서 스피커를 방금 껐고요.
다시 한번 멀리 가볼게요. 자, 목소리의 크기가 달라지고 있는지 어때요? 달라지고 있나요? 똑같나요? 스피커를 끈 상태에서 다시 핀마이크를 착용한 상태에서 어, 녹음을 했습니다. 자, 이 음성을 한번 테스트하러 제자리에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한 가지만 더 테스트 할까요? 데시벨을 엄청 높여볼게요. 어때요? 지금 십 데시벨, 얘는 오 데시벨을 올렸고요. 얘는 영 데시벨, 얘는 마이너스 오 데시벨. 왜냐하면 데시벨을 낮추면 잡음이 좀 적어질 것 같아요. 마이너스 십 데시벨로 낮췄습니다. 다시, 다시 영 데시벨로 제자리에 왔습니다. 자, 이제 음성 테스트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